안녕하세요. 지사농장 대헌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못자리를 해놨는데, 자, 우리 딸들하고 못자리를 했어요. 해서 아, 한 줄에 한 줄에 네 판씩 해서 이렇게 벽시를 쫙 뿌렸는데, 지금 보십시오. 예쁘게 났습니다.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 이 모를 모판을 펼쳐 놓으라고 해서 지금 아침에 와봤더니 이렇게 딱 그만큼 컸어요. 하나도 빠짐없이 잘 컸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다 펼쳐놓고 다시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모판을 쭉 펼쳐놨습니다. 자, 정확히 이백 판, 약 이천이백 평의 신동진입니다. 신동진, 품종은 신동진, 그 성분은 올해 그 유황, 유황쌀을 다시 생산할 겁니다. 올해는 본격적으로 유황을 투입해서 유황과 또 셀레늄 이렇게 투입을 해가지고 그 벼 재배를, 쌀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놔두면 약 이 주, 삼 주 정도면은 완전히 제가 원하는 약 십오 센티미터 좌우로 커서 그 노타리시, 물노타리시 그 노타리 치고 바로 우렁을 넣으면 그 물도 어느 정도, 물 깊이도 칠 센티미터 정도 잡을 수 있고, 또한 그 우렁이가 벼를 그 갉아먹지 않을 그 높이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약 삼 주 정도. 제가 예상하기로는 저는 좀 많이 키워서 심는, 심는 경우인데, 그 예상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, 그러면 약 사 주 뒤에, 사 주가 좀 안 되죠. 그때 그 이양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오월 마지막 주 일요일 날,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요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옆에 모판 옆에 작년에는 이렇게 놔뒀더니 여기가 먼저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요 흙을 쫙 이렇게 그 모판 옆에 딱 붙여 가지고 흙에도 습기가 쫙 머금고 있을 수 있도록, 그러면 이게 수분 증발이 안 돼서 모가 아마 잘 자랄 겁니다. 제가 일도 육촌 삼십 년 정도 됐는데, 아, 이번 못자리가 제일 잘 된 것 같아요. 보세요. 맨 위에 거, 오른쪽 맨 위에 거, 맨 좌측에 거가 맨 밑에다가 이렇게 네 판씩 쭉 올렸던 거를 쫙 펼쳐 놨습니다. 유황쌀, 신동진 유황쌀이 가을에 잘 출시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, 그 유황이라는 게 그 중금속을 해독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한 줌의 쌀이 여러분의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겁니다. 또한 다음에는 제가 그 쌀미음에 대해서, 쌀미음을 요 유황쌀로 해서 쌀미음을 지금 제가 먹고 있는데, 쌀미음도 어, 가을부터 여러분들이 이 쌀로 드실 수 있도록 쌀미음 만들어 먹는 법, 요거를 한번 올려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물을 살짝 주고 다시 비닐을 덮고 부직포를 덮어 놓으면 그 안에서 이제 또 쭉 자랍니다. 그럼 제가 한 일주일 뒤에 또 펴보잖아요. 그럼 뭐가 쓱 커 있어요. 뿌듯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뿌듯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